사돈 전쟁. 류중일 전 야구대표팀 감독이 전 며느리의 불륜 의혹에 직접 국민청원까지 올렸던 사건 기억하시죠? 이번에는 이 전 며느리의 친정 아버지가 반박 입장을 냈습니다. 사돈 간의 전쟁으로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학생과 호텔에 드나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친정 아버지는 주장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딸이 재직하던 학교는 일반 고등학교가 아니다. 그리고 학생들과 호텔에 간 것은 호캉스를 하기 위해서 간 것이다. 호텔에서 바캉스를 보내기 위해서 간 것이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딸의 에스엔에스 호캉스 사진을 함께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저렇게 두 사람이 포옹을 하고 지금 입 맞추는 모습도 확인이 되는데 과연 제자와 호캉스를 간 게 맞느냐라는 지적들이 뒤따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리죠. 왜 이날 갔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음 날 제자 대학 면접 때문에 투숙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류중일 전 감독은 아니다, 이건 부적절한 관계가 분명하다라는 입장이고, 반면 며느리의 친정 아버지는 아니다, 다음 날 제자 대학 면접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투숙한 것이고 잠도 따로 잤다, 간이 침대에서 따로 잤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양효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글쎄요. 이게 사실 입시를 치러보신 학부모님, 뭐 저도 마찬가지고, 아, 과연 이 주장에 공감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굉장히 좀 의심스럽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학생이 그러니까는 뭐 숙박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서울권의 대학에 시험을 보러 온다, 지방 학생이 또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제 수험장 인근에서 뭐 호텔이나 이런 데서 숙박을 하고 시험을 볼 수 있어요.
네.
그럼 그 과정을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학부모죠.
네.
왜 선생님이 따라가서 굳이 숙소까지 챙겨주고, 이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 이해도 안 가고 납득도 안 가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요.
그럼 학, 학부모는 뭘 했느냐.
음.
이건 다 학부모가 해야 될 일인데 굳이 선생님이 나서서, 그것도 또 호실을 따로 쓴 것도 아니고 또 같은 호실에서 간이 침대를 따로 놨다는 주장을 과연 이거는 얼마나 납득할 수 있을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간이 침대를 결제했다라는 영수증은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 그 간이 침대에서 정말 그 제자가 사용을 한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사용을 한 것인지, 뭐 아기도 두 살 반 됐다는 아들도 함께 호텔에 드나든 것으로 지금 영상으로 확인이 되고 있으니까 누가 사용했는지는 어, 좀 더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해가 잘 안 된다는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데는 바로 이 영상들 때문이죠. 저렇게 지금 아이를 데리고 제자와 스승, 선생이 호텔에 갔다. 그리고 호텔 내에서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두 사람이 껴안고 입맞춤을 했다라는 게 씨씨티비 영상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지금 친정 아버지가 주장하는 대학교 입시 때문에 두 사람이 호텔에 투숙했고 간이 침대에서 잠은 따로 잤다라는 부분, 그리고 저 선생인 딸은 류중일 전 대통령, 류중일 전 야구 감독의 어, 전 며느리인 저 여성이 제자들과 자주 호캉스를 했다는 주장도 어, 일반적으로 신뢰를 받기가 좀 어려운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박원석 의원님.
아니 그렇죠. 저 상황을 어떻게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거는 뭐 일반적이지 않은 것뿐만이 아니고 저 자체에서 매우 기괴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요.
네. 네.
이게 지금 쌍방 폭로전 비슷하게 지금 치닫고 있는데 정말 진흙탕 싸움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아마 류중일 전 감독 같은 경우에 민사에서는 저게 인정이 됐는데 형사는 그보다 엄격한 입증 책임이 요구되잖아요.
세상에 이런 일이. 어, 네. 음. 네.
그게 인정이 안 되니까 이제 억울한 심정에 폭로전에 나섰는데 저게 어디까지 갈지 참 모르겠어요.
네.
여러 사람이 저 과정에서 상처도 입고 국민들이 이, 이 귀한 시간에 저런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게 참 제가 보기엔 황당한 생각이 듭니다.
김성태 대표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참 뭐 방송에서 저런 내용을 가지고 논평을 해야 된다는 게 <laughs> 참담하고 암담하죠. 그러니까 그 이 유 전 감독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며느리가 그런 짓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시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분개하겠어요.
아.
예, 그런 측면에서 또 자신이 아들이 아파트 지분과 양육비 그런 위자료 이런 명분으로 총 사십억을 요구해서 그래서 이제 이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아들이 며느리를 폭행해가지고 또 어? 벌금도 이백만 원을 갖다 선고를 받고 뭐 이런 사실이 있고, 또 지금 이제 어?
음.
딸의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저렇게 뭐 자식의 올바르지 못한 그게 저런 뭐 적절한 처신을 했다면은 이런 방송 언론 보도가 돼가지고 기사가 되지 않았겠죠.
네.
그렇다면은 부모된 입장에서 그 딸을 갖다 어? 타이르고 잘못을 뉘우치게끔 하는 게 그게 부모의 도리지, 이런 식으로 사돈 간의 전쟁을 벌이는 그런 부모는 저는 올바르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 친정 아빠, 그러니까 장인어른과 사위가 나눈 문자 메시지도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류중일 전 야구 감독 아들과 아, 그리고 지금 친정 아버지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내용입니다. 어, 끝까지 가실 생각이냐? 여기서 끝낼 건가? 이야기할 기회 한 번 더 드릴까? 대답 없으면 대화할 생각 없다고 여기겠다라고 전 사위 류중일 전 감독의 아들이 문자를 보냈죠. 그랬더니 거기에 대한 답변이 없었습니다. 자, 침묵하고 있던 친정 아빠가 꺼내든 이야기는 이거였습니다. 전 사위가 사십억 원의 금전을 요구했다. 그리고 그 혐의 등으로 삼백만 원의 약식명령 선고도 받았다. 그리고 자신의 딸이 호텔에 간 것은 호캉스 때문이고, 그리고 어, 대학 면접을 앞둔 제자를 위한 것이다 라는 요구도 어, 입장도 함께 밝힌 겁니다. 자, 남영 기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사실 이게 그 류중일 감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명망이 높고 이 야구계에서 굉장히 어른으로 하고 있는데 본인이 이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얼마나 참담한 심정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요.
하지만 지금 그 상대방 쪽에서 전 며느리 측이죠. 또 이런 어, 주장을 내오는 거를 보면은 사실 이게 지금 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뭔가 이런 부분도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사실 대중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굉장히 또 이 아까 앞에서도 말했지만 그 둘이 포옹을 하고 있는 장면 이런 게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굉장히 많은 공분을 샀던 사건이기 때문에요. 이 사건이 이, 이 뭐 금액이 이렇게 어, 공개됐다고 하더라도 사실 납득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십억과 관련해서는 지금 여러 공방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류중일 전 감독 입장에서는 끝까지 가겠다라는 입장입니다. 무혐의 형사 사건에서 형사재판에서 무혐의 나왔던 그 처분을 뒤집겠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어야지. 이건 아니죠. 일단 끝까지 갈 거예요. 아니, 검찰에서 첫 번째 무혐의 나왔으니까 혐의 나오도록 해야 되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끝까지 그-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자, 야구계 거장이 직접 자신의 신분을 공개하면서 나섰기 때문에 세간, 세간의 관심은 더욱 뜨거운데 법적 공방 추가적으로 더 거칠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양우현 변호사님, 앞으로 어떻게 좀 전개가 될까요?
아, 일단은 지금 국면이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는데 그 아동학대 혐의가 무혐의가 났습니다.
네.
이 무혐의가 난 이유는 이게 정서적 학대로 아마 고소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만 십팔 세 이전에 아동에게 일종의 그런 저런 부적절한 관계가 정서적인 학대다라고 해서 이제 그 고소를 했을 텐데 무혐의 처분을 한 이유는 십팔 세 이전에 이루어진 행위라는 증거가 부족하다.
음. 네.
라는 것이고 거기에 이제 반발해서 류중일 감독 측에서 이 무혐의가 부당하다라고 하면서 항고를 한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고등검찰청에서 이 불, 이 지금 불기소한 혐의가 불기소한 게 정당한지를 다시 따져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항고 단계에서 뒤집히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네.
많지는 않은데 아마도 이제 이런 지금 바깥에서 벌어지고 있는 진흙탕 싸움이라든지 여론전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을지.
아.
근데 다만 이제 수사기관은 여론전보다는 새로운 증거가 나타나야 되는데 사실 저도 아니 씨씨티비가 있고 영상이 있는데 이런 시점을 가지고 문제 삼을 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결국 이 정황을 학대로 볼 것인가 아닐 것인가 그 부분에 따라서 이제 조금 판단이 달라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저렇게 이제 그런 그 야구 감독까지 나서 가지고 하는 상황이면은 아무래도 좀 여론전 측면에서는 이게 조금 뒤집어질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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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다.